신의 한 수. 이은영. 흐리고 사나운 날씨인데도 하늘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어준다. 조금은 찌푸린 듯한 표정이 아쉽지만 그곳과 가장 가깝게 맞닿을 수 있는 패러글라이딩에 몸을 맡긴 채 푸르름을 향해 올라본다. 신의 나라로 갈 수 있으려나 싶어 조금은 설레인다. 허공에 매달려 내려다 보이는 대자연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신비하고도 경이로움 그 자체이다. 지상에서 바라본 세상과 하늘을 날며 마주하게 되는 대자연은 날아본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는 황홀한 마법일 것이다.